백 회 할게요. 교재는 <clears throat> 오백오십사 페이지네요. 교재는 오백오십사 페이지, 오백오십사 페이지. 아, 매입 매출 전표 구월 삼일이니까 부가가치세 신고서 칠월부터 구월 열어둘게요. 칠월부터 구월 열어두시고요. 매입 매출 전표도 음, 자, 구월 삼일이죠. 구월 삼일 세금계산서 발급했고 여기 수량하고 단가 있죠. 현금하고 외상이네요. 어, 부가가치세법상 세금계산서 발행하면 유형은 십일 과세입니다. 그래서 공구공삼 십일 과세 제품이고 수량하고 단가가 있기 때문에 수량하고 단가 꼭 입력하시라고 했어요. 백 개 육만 원, 백 개 육만 원. 거래처는 해피상사, 그리고 전자, 그리고 삼 누르면 부가세 예수금과 제품 매출이 세팅된다고 했죠. 자, 그리고 차변에 현금으로 삼백삼십만 원, 나머지는 외상이죠. 외상 매출금. 십일 과세는 이제 여기 일 번에 표시되겠죠. 구구공이공이었죠. 바뀌었죠. 이 번 제품을 판매하고 부가세 포함 과세, 카드, 카과네요. 카과. 어, 카과 구월 이십오일 십칠 카과 제품 오백오십 입력하면 이렇게 되죠. 조아무역. 그리고 신용카드사는 비씨카드. 사 카드 누르면 외상 매출금에 비씨카드 걸어주고 부가세 예수금과 제품 매출 뭐 할 거 없죠. 그죠? 부가가치세 신고서에는 카과 과세 신용카드 현금 영수증 여기죠. 오백과 오십이. 삼 번 어, 씨씨티비 세금계산서 받았네요. 부가세 포함 오십일 과세. 어, 오십, 지금 오십은 현금으로 줬고요. 나머지는 매달 균등 지급하기로 하였다. 아직 안 준 거죠. 미지급금이죠. 설비장치 계정 과목 쓰랍니다. 매일매일 고정자산 등록 생략한다. 신경 쓰지 않으셔도 돼요. 그래서 시월 십오일 오십 일 과세 씨씨티비죠. 그죠? 씨씨티비 티비 아, 영어로 쓰세요. 오백에 오십, 거래처는 에스콤, 그리고 전자 여 삼 누르면 원재료 요거 설비장치로 바꿔주시고, 아까도 설비장치 나왔었죠. 오십은 현금이고요. 나머지는 미지급금이었습니다. 자, 어, 설비장치는 고정자산이기 때문에 부가가치세 신고서 세금계산서 받았죠. 고정자산 매입 여기 있죠. 여기에 삼천구백, 삼백구십에서 어, 오, 날짜가 시월부터 시월부터 십이월, 이 시월 일일부터인데 시월 일일부터 십이월 삼십일일, 그죠? 고정자산 매입 여기 있죠? 오백오십, 어, 오백과 오십만 원이 여기 더 들어간 겁니다. 고정 매입에. 계속해서, 어, 사 번 원재료를 매입하기, 자, 수입세금계산 인천세관 부가세만 환급 납부해, 그 부가세만 회계 처리할 것. 오십오 수입이죠. 이거 오십오 수입 시월 이십일 오십오 수입 원재료 어, 천만 원에 백만 원. 거래처 어디에요? 음, 인천세관, 인천세관 전자역. 그리고 일현금 누르면 부가세 대급금 출금이라고 되죠. 어, 차변에 부가세 대금, 대변에 현금이라는 얘기입니다. 삼호남 누르시고 여러분들이 차변에 원재료, 대변에 현금 처리하셔도, 아니, 차변에 부가세 대금, 대변에 현금 이렇게 처리하셔도 됩니다. 자, 오 번 어, 업무용 리스, 리스료 팔십만 원, 전자 계산서 받았죠. 오삼 면세에 해당합니다. 오삼 면세. 운용 리스료, 계정 과목은 임차료입니다. 십일월 삼십, 오삼 면세, 운용 리스료, 공급가액은 팔십에 면세, 주식회사 리스, 그리고 전자, 그리고 삼 누르면 원재료를 팔백 번대 임차료, 대변에 미지급금, 음, 대금은 이걸 줘, 아직 안 준 거죠. 다음 달 초에 주는 거니까. 그리고 직수출이네요. 아무튼 이 오삼 면세는 부가세 신고서에 여기 과표 명세 쪽에 계산서 수취액에 있다라고 했죠.
자, 계속해서 마지막 문제. 직수출했고 천 개 이백 달러, 선적일에 기준하죠. 천삼백 원. 그럼 달러당 한 개당, 어, 이백 달러, 천삼백 원인 거죠. 그죠? 곱하기 천 개 하면 이억 육천인가? 그죠? 매입 매출전표 십이월 십이일 십육 수출 제품 공급가액은 이억 육천, 거래처는 베스트 인터내셔널, 그리고 영세율 그분은 직접 수출. 음, 그리고 이 외상키 누르면 차변의 외상 매출금, 대변의 제품 매출 세팅. 부가가치 신고서에 보시면 십육 수출은 영세율이고 육 번이라고 했죠. 이억 육천 나오죠. 자, 계속해서 백 회 특별시험. 음, 회사는 교재 오백육십 페이지에 보시면 회사는 오백육십 페이지 천오로 바꾸시고요. 금천완구네요. 그리고 특별시험 교재는 <clears throat> 오백육십이 페이지죠. 교재는 오백육십이 페이지, 메인 매출전표 백 회 특별시험. 아, 회사는 금천완구고요. 부가가치세 신고서는 어, 칠월 달이니까 칠월부터 구월 열어두겠습니다. 공칠 공구 메인 매출 전표 칠월 삼일. 어, 제품을 납품받고 세금계산서를 수취했죠. 그죠? 세금 수취했어요. 부가가치세 별도 전액 현금 결제고 외주가공비라는 계정 과목 나와 있죠. 그죠? 어, 전자세금계산서를 수취하였다. 그래서 유형은 오십 일 과세가 되죠. 메인 매출 전표 공칠공삼 오십일 과세 외주 가공비 공급가액은 삼백에 삼십, 거래처는 우진 상사, 그리고 어, 전자, 그리고 어, 전액 현금으로 결제했으니까 일현금 누르면 출금 될 거고요. 그죠? 출금. 외주 가공비로 바꿔주시면 되죠, 여기. 그죠? 외주 오백 번대 외주 가공비. 부가가치세 신고서, 세금계산서, 어, 비용이죠. 일육팔사팔삼에 조회 누르면 바뀌었죠. 이 번 직수출이네요. 십육 수출 칠천오백 달러. 어, 삼 개월 후에 바뀌니까 외상이고요. 칠천오백 달러 곱하기 천백 원만큼 얼마예요? 칠천오백 달러, 칠천오백 달러 곱하기 천백 원, 팔백이십오만 원 십육 수출이죠. 메인 매출 전표 팔월 오일 십육 수출 제품 팔백이십오만 원, 거래처는 지더블유, 그리고 영세율 구분은 직접 수출 일 번. 어, 외상이니까 이 외상키 누르면 차변의 외상 매출금, 제품 매출 끝. 부가가치세 신고서의 영세율 직수출은 여기 육 번 란에 표시가 됩니다. 조회 누르면 바뀌었죠. 삼 번 생산부 직원 간식용 흰 우유 삼십팔만 오천 원 현금 영수증인데 여기 보니까 부가세 없죠. 현 뭐야 현면 현면 공팔이사 공팔일사 현면 육십이 현면 흰우유죠. 그죠? 우유 공급가액은 삼십팔만 오천 원, 거래처는 국민마트. 그리고 사, 아 이거 현금이었나? 현금이니까 일 현금 누를게요. 일 현금 누르면 출금 될 거죠. 그죠? 대변에 현금이란 얘기고요. 계정 과목은 복리후생비인데 오백 번대 복리후생비. 어, 면세지만 계산서가 아니기 때문에 부가가치 신고서 어디에도 없어요. 어디 반영 안 돼요. 여기 없어. 어. 자, 사 번 제품을 현금 매출하고 간이영수증 발급했다. 부가세 포함. 세금계산서면 십일 과세. 현금 영수증 이십이 현과, 신용카드 십칠 카과. 아니죠. 간이영수증 발급 십사 건별. 구월 구일.
십사 건별 제품 공급가액은 칠만 원에 칠천 원. 홍석준. 그리고 어, 일 현금 누르면 입금이죠. 차변에 현금이란 얘기죠. 그죠? 현금 매출했으니까 아, 부가세 신고서에 보시면 카과 현가는 매출이니까 삼 번에 표시되겠네요. 조회. 아니 아니 죄송합니다. 카과 현가는 여기고요. 십사 건별은 여기죠. 그죠? 어, 정신 나갔어요. 그지? 십사 건별 칠만 원과 칠천 원. 그죠? 죄송합니다. 아, 오 번. 어, 반품세금 계산서죠? 그죠? 마이너스 이백이십 입력하면 되고 외상매출과 상계한답니다. 시월 이십, 십일 과세 제품 공급가액은 마이너스 이백, 부가세 마이너스 이십, 거래처는 광주 완구, 그리고 전자 여, 이 외상캐 누르면 분개 끝. 차변에 마이너스 외상 매출금, 대변에 마이너스 제품 매출과 부가세 예수금. 부가가치세법상 여기서 금액을 빼주겠죠. 이백과 이십을. 그지? 조회. 아, 시월 달이네요. <laughs> 그래서 시월부터 십이월 여기서 이백과 이십 빼갔을 겁니다. 여기. 음. 자, 육 번 회식하고 영업부서 복리후생비 부가세 포함 카 부가세 있으니까 관의 카과 매입세 공제 요건 충족했다. 아, 시월 삼십일일 오십칠 카과 회식 금액은 오십에 오만 원. 거래처는 옥정현 국수, 신용카드사는 현대카드 법인. 사 카드 누르면 대변에 미지급금에 현대카드 법인 걸어줄 거고, 여기만 팔백 번대 복리 후생비로 바꿔주시면 되죠. 부가가치세 신고서에 매입이고 그 밖에 공제 십사 번 어, 복리후생비니까 여기네요. 조회. 이렇게 되겠네요. 더 짧아졌다. 어.